대표님, 제가 뭘 하나 들었는데 다이렉트 리스는 중간 유통이 없다 뭐 이렇게 홍보하는 곳이 많아요.
어. 음.
대표님이 보시기에는 이런 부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
다이렉트 리스 이런 거 자체가 용어가 어불성설입니다. 다이렉트 리스란 건 없어요. 이게 팩트입니다. 리스의 중간 유통 없이 해주겠다 뭐 이 얘기잖아, 그지?
네, 그죠.
리스라는 거 자체가 중간 유통 구조 없이 돌아가지가 않는데 어떻게 없이 해줘? 수입차의 유통 구조라는 거는 벤츠 코리아에서 차를 바로 파는 게 아니잖아. 벤츠 코리아는 독일에서 사오는 거잖아. 그러면 딜러사 한성이나 뭐 코오롱 이런 데를 통해서 또 한다고. 중간 유통이 있잖아. 그리고 딜러가 리스를 지가 설계해? 우리 같은 에이전트한테 의뢰를 하는 거잖아. 이런 유통 구조라는 거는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그럼 질문하는 사람이 있겠지. 그 유통까지는 빼고 리스만 다이렉트로 하면 되는 거 아니냐? 다이렉트로 리스를 하려고 전화해봤어? 그럼 그 사람이 금융사 직원이야? 아니잖아. <laughs> 상대적으로. 그 사람 그냥 중간에 있는 사람이잖아.
그러니까요.
그 사람이랑 나랑 차이가 뭐야? 나도 중간에 있는 에이전트인데, 그지? 다이렉트로 하려 그러면은 현대캐피탈, 산은캐피탈 전화하는 사람이 정규직이면 돼.
네.
직장으로 보면 떼, 떼어보면은 아니잖아. 광고를 엄청 내요. 한 달에 내가 알기로는 막 오억씩 내는 사람들도 있어요. 백만 유튜버들 이런 사람들 막 나와가지고 옛날에는 리뷰를 하시던 분들이 있잖아.
네네네. 네.
<laughs> 지금 갑자기 출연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싸니 비싸니 뭘 알아. <laughs> 그분들이 리뷰나 하시면 되는 거지.
그죠.
계속 이십 년 동안 했잖아. 나는. 내가 얘기하는 거는 팩트가 된단 말이야. 또 그분들이 공짜로 출연했을까 거기에?
출연을 받지 않았을까요?
당연하지. 나 옛날에 하진성 유튜버 그때 한번 출연하는데 삼백만 원 줬었어.
네네.
<laughs> 그러면은 다이렉트로 했어. 싸야 되는 거잖아. 근데 한번 전화해봐. 정해주겠죠. 리스비를 어, 요 정도로 넣어서 진행해라. 노마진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사람 막 뽑는 거야. 오십 명, 백 명. 기획부동산 상담하듯이 계속 상담을 하는 거야. 계속. 견적서도 똑같이 들어가요. 동일하게. 대신에 문제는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영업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진행이 안 됩니다. 견적은 들어가요. 그 다음에 피드백이 없어요. 하다 보면은 갑자기 딜러가 출연합니다. 검정색 주문하셨는데 흰색밖에 없습니다. 막 설명을 해. 아니면은 그냥 연락 두절. 다이렉트 상담하는데 가보잖아요. 어디 콜센터 같이 생겼습니다. 방문해서 상담해주세요. 이런 거 절대 못합니다. 영업을 하잖아. 그럼 기억을 해야 되는 거야. 구동혁이나 현재아빠 이렇게.
네네. 그쵸. 네.
나는 이 사람한테 차를 샀다. 다이렉트 샀는데 누구한테 샀는지 몰라요. 그거 관리 누가 해주는 거야?
그니까요.
사실은 차를 팔고 나서도 중요한 부분이 있거든. 사후관리나 이런 것들이 안 됩니다. 다이렉트 상담을 하는 그 사람이 계약직이거나 영업수당을 받는 사람들입니다.
아,
결국은 마진 없이 판다는 건 말이 안 돼요. 다이렉트 홍보하는 그 사람이 광고에 나왔어.
그쵸.
그래서 다이렉트라 그런다. 그 사람이 상담해 주는 거 아니잖아. 나는 이제 내가 출연해서 <laughs> 다이렉트로 상담해 주잖아. 그럼 누가 다이렉트야?
여기가 다이렉트네.
<laughs> 그렇지.
<laughs> 다이렉트 리스에 대해서 딱 한 줄 요약.
<laughs> 음. 개구라다.